할렐루야. 수련회 주간 칠 일차 토요일 아침 묵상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어느덧 수련회 주간으로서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. 내일 우리가 마지막 예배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여러분, 수련회 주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 은혜 가운데에 또 하나님께 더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시간들로 보내셨습니까? 만약에 그러지 못했다면 오늘 마지막이라도 다시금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이 시간 원포인트 묵상 꿀팁부터 나누도록 할 텐데요. 우리가 그동안 우리 삶을 돌아보고 또 질문도 하고 또 적용도 하면서 묵상을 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요. 묵상 가운데 한 가지 기능과 또 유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우리가 묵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게 되며 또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, 인자하심과 풍성하심, 또 하나님의 성품과 속, 속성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그 하나님을 누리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마음껏 누리게 되기를 그래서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말씀입니다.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 아멘. 이 시간 함께 말씀 붙들고 묵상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